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중심으로 승자의 저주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승자의 저주. 어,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어, Winner's Curse라고 하는 어, 영어 단어에서 어, 나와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단어입니다. 승자의 저주. 이 승자의 저주가 나타나는 이유가 뭡니까? 긍정오류라고 얘기합니다. 사실은 참이 아닌데 참으로 오해를 해버리는 거예요. 긍정오류라는 얘기는 통계학에서 나온 언어인데, 통계학에서 나온 단어인데 이게 뭐 각계에서 사용합니다. 경제계에서, 심리학, 어? 심리학에서 모든 면에서 사용하는 긍정오류. 계산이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유명한 겟세마네의 주님의 기도가 나오지 않습니까? 이 주님의 기도를 가만히 이 겟세마네 사건을 들여다보면서 느끼는 점이 있어요. 언젠가부터 이 점에 착안을 하게 됩니다. 어떤 점에 착안을 하게 되냐 하면은 삼십삼 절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시되 심히 놀라시며 슬퍼하사 라는 말씀. 놀라셨다. 도대체 뭐에 놀라셨을까요, 여러분? 주님이 놀라셨다는 이 말. 우리는 지금 주님께서 고민하여 죽게 되었다는 이 말씀, 이렇게 마음이 고통스러워하시는 이유가 십자가에서의 죽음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삼십사 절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심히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라는 이 말에서 죽게 되었으니라는 것이 십자가에서 죽음을 직접 가리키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내가 지금 마음의 고통이 너무나 커서 죽을 지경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사건 이전에 마음이 죽을 지경이 됐는데 우리는 그동안 어떻게 생각했냐면 십자가에서 죽게 되실 것에 대해서 인간이시기 때문에 괴로워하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착안하는 것은 스테반이 돌에 맞아 죽을 때를 생각해 봅니다. 근데 스테반이 천사와 같은 얼굴로 죽고 그들을 용서하면서 죽습니다. 물론 주님도 용서를 하십니다만은 이렇게 괴로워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베드로가 내일 아침에 참수형이 결정되었을 때 그때 정말 깊이 깊이 잠이 듭니다. 근데 지금 상황은 제자들은 자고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고민이, 마음의 고통이 너무 심해서 죽게 될 지경이 되어버렸습니다. 스테반이 죽는 모습, 사자밥이 되어서 죽고 불에 타서 순교하던 사람들의 평강스러운 모습을 볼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괴로워하시는 것은 좀 이상하다 이겁니다. 이렇게까지. 또 보통 순교자들과 같은 그런 수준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지나치게 과민하게 괴로워하시는 이유를 우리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상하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심히 놀라셨다. 왜 놀라시는 겁니까? 우리가 그동안 모르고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사건의 의미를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실 걸 알고 계셨고, 인자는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라는 말씀까지 하셨어요. 근데 심히 놀라신 이유는 다 이해하고 계시고 알고 계셨지만 실제로 인간들이 처한 상황, 그 저주 속으로 던져지신 겁니다. 몸을 입고 오셨지만은 주님의 이 지상에서의 삶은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와 끊임없는 교통 가운데 있으셨고, 아버지께서도 주님을 향하여 내 사랑하는 아들이여 내 기뻐하는 자라는 말씀을 때마다 주님께 들리도록 천둥소리와 같은 말씀으로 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성령님을 통하여 천국과 주님의 마음이 교통하고 있었고 천국의 기운 안에 있었고 아버지 앞에 계셨습니다. 심히 놀랬다는 게 왜 놀란? 갑자기 아버지의 얼굴이 가려집니다. 천국의 기운이 차단되어 버립니다. 갑자기 주님의 마음이 저주 속으로 던져져 버린 거예요. 저주 속으로 던져져 버렸다고. 깜짝 놀라신 겁니다. 그리고 주님의 이 행동이 이상하게 보이는 또 하나의 이유는 주님이 삼 일 뒤에 부활할 걸 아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고통이 극심해도 삼 일 뒤에면 끝납니다. 그리고 일단 운명하시게 되면 고통을 못 느끼니까. 근데 삼 일 동안도 부활하시기 전까지도 그 계산이 안 되셔서 이렇게 괴로워하신 이유는 저주로 떨어져 버리신 것 때문에 마음이 저주로 던져져 버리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난리를 치시는 겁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아이가, 저희 아이가 세 살부터 한 일곱 살 정도 됐을 때, 조금 의식이 이제 자아의식이 생겼을 때, 제가 아이에게 벌을 주는 방법이 두 가지였는데, 매를 들고 때리든지 아니면 방에다 넣고 가두는 겁니다. 문을 잠가버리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매를 들고 때릴 때도 애가 무서워서 새파랗게 질렸지만은 그때는 나는 무섭지 않아요.
매를 치는 나는 무섭지 않아요. 그런데 아이를 방에 가두었을 때, 방에 가두고 잠갔을 때 그 아이가 문 저편에서 방에 갇혀진 상태에서 울고 발악할 때는 제가 무섭습니다. 아이가 저러다가 무슨 정신이 이상하게 될까봐 무서워요. 그렇게 방에 갇혀서 아빠와 엄마의 얼굴이 안 보이는 것을 무서워하는 겁니다. 주님이 지금 그런 경기를 일으키고 계시는 거예요. 아버지의 얼굴이 가려져 버린 것, 이게 바로 저주 아닙니까? 하나님의 얼굴이 가려져 버리고 천국의 기운이 가려져 버린 것, 이게 바로 저주인데 그 저주 속에 던져진 상태가 주님께서 이렇게 경기를 일으키시는 상태가 된 거예요. 주님이 바로 그런 상태가 된 겁니다. 지금 마음이, 주님의 심리 상태가 미쳐버리시는 겁니다. 아버지의 얼굴이 차단돼, 그리고 천국의 기운이 차단되는 상태에서 이게 바로 저주인데, 근데 참 기가 막힌 일이 있는 거예요. 기가 막힌 일. 이 제자들이 잠자고 있는 상태가 뭐냐 하면 바로 주님이 이제 비로소 깜짝 놀라시면서 떨어진 저주의 상태, 주님의 마음이 떨어져 버린 그 저주의 상태가 지금 제자들이 잠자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들이 저주 속에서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고 심지어는 좋아하기도 하는 이 세상의 형편, 태어나서부터 지금까지 하나님 얼굴 뵙지 못하고 천국 기운 느끼지 못하며 살아가고 있는 이 상태, 우리가 너무나 편안하게 느끼고 모든 인간이 이 속에서 편안하게 느끼면서 행복하기를 원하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기를 원하고 일등하기를 원하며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주님께서는 단 삼 일을 견디지 못해서 정말 마음이 미쳐버릴 정도로 괴로워하시는 상태더라 이겁니다. 주님이 그렇게 괴로워하시는 그 상태를 우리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입니다. 긍정 오류 속에서 받아들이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일 등하는 게 잘 사는 거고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게 잘 사는 거다. 이 세상에서 일 등하면 잘 사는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고 있다는 겁니다. 주님께 물어봅니다. 주님, 그렇게 괴롭습니까? 이상한 거예요. 우린 이렇게 편한데, 이렇게 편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좋은데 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 모르고도 천국 모르고도 이 세상에서 승리하는 게 잘 사는 건 줄 알고 이 세상에 일 등하는 게 잘 사는 건 줄 알고 이 세상에서 돈 많이 벌면 잘 살고 행복할 줄 알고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아버지 얼굴이 안 보이고 천국의 기운이 끊어진 상태를 어느 정도로 괴로워하시냐? 땀에서 피가 섞여 나올 정도로 괴로워하시는 그런 상황으로 받아들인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이해가 되죠. 사도 바울에게 성령이 임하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내가 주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안치움 바 되었다라고 생각하며 삽니다. 그렇게 마음이 느끼는 거예요. 천국을. 주님을 느끼고 승천하신 그분을, 그리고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가는 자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모르면서 왕이 된 자와 총독이 된 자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그가 말합니다. 나처럼 되기를 원한다. 아그립바 왕, 승자예요. 승자. 이 세상에서 승자. 하나님을 모릅니다. 그러나 승자입니다. 바울의 눈에는 승자의 저주처럼 보이는 거예요. 긍정오류, 긍정오류. False positive. 긍정오류. 이 세상에서 돈 많이 벌면 잘 되는 건 줄 알고 있는 그런 긍정오류. 어제도 어느 목사님의 설교를, 원고를 한번 이렇게 보게 됐어요. 내세와 금세를 주님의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금세 안정, 내세 복락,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성령 운동을 하는 그런 분들입니다. 다 이해가 안 가요. 성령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은 교회의 부흥이 아니에요. 기적이 아니에요. 그것은 성령의 부전공 중에도 부전공이고, 성령님의 주전공은 하나님을 우리 마음이 보게 하는 겁니다. 천국을 느끼게 하는 겁니다. 성령 받았다는 사람들이, 저는 그 이해가 안 가는 것이, 성령 받아서 이제 이 세상에서도 무병장수하고 돈 많이 벌고 사업 잘 되고 가난에서 벗어나서 이 세상에서 잘 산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을 교인들에게 위로가 될 거라고 전달하는 그 자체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성령을 받아서 천국을 본 자들이 주님께서 이 세상에서의 삶의 질을 어떻게 보고 계시느냐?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의 얼굴이 차단된 상태에서 살고 있는 것을 삼 일 동안도 견디지 못하셔서 괴로워하시면서 땀에서 피가 날 정도로 무서워하시고 괴로워하시고 지긋지긋한 걸로 여기고 계시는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잘 먹고 잘 살겠다고 얘기하면서 예수 믿는다고 하는 사람이 뭐라 그러냐면 죽은 다음에 천국 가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은 삼 일을 못 견디시는 거예요. 삼 일을. 부활하시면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실 것이고 아버지와의 교통이 다시 열릴 것입니다. 근데 그 삼 일을 못 견디셔서 괴로워 죽을, 죽을 지경이 됐다고까지 말하시면서 땀에서 피가 다 나오고 난리를 치시는데, 우리는 이 상황이 그렇게 편하고 좋은 거라서 무병장수가 복이고, 무병장수가 복이고 죽은 다음에 천국 가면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것은 마치 이런 거예요. 선교사님들 말씀 들어보면 중국의 대도시에서 한두 시간만 들어가면은 거의 움막 수준의 집을 짓고 사는 곳이 많은데, 그 움막 안에는 할아버지, 할머니, 엄마, 아빠, 모든 형제들, 그리고 그 집에서 키우는 개, 닭, 돼지까지 다 같이 산답니다. 한 집 안에서. 화장실도 돌 두 개 놓고 그 위에 올랐으면 화장실이 된다는 거예요. 어디든지 간에. 자, 대한민국 강남에 있는 타워 팰리스에서 태어나가지고 열두 살이 되도록 그곳에서 자란 아이가 갑자기 자고 일어났더니 그 중국에 있는 그런 움막에 툭 떨어져 버렸습니다. 타워 팰리스에서 살던 삶을 알고 있던 이 열두 살짜리 못 모르는, 이 세상 모르는 아이한테는 이건 기절할 일. 엄마 아빠도 안 보이고 환경도 타워 팰리스에서 움막으로, 중국의 움막으로 변했는데 얘가 어떻게 이곳에서 살아가겠습니까? 천국을 느끼시고 아버지와 교통하고 계시는 주님, 하나님께 나갈 길이 열렸으면 타워 팰리스로 가는 겁니다. 근데 타워 팰리스를 아는 사람이 이 움막 같은 세상에서 잘 살아보겠다는 겁니까? 그럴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께 나가겠다는 것이 교리일 뿐이지 진짜 우리의 마음이 성령님을 힘입어서 보좌에 앉으신 아버지를 느껴본 적도 교통해 본 적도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직도 이 세상에서 뭔가 잘 살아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은 그런 마음이 있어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천국에 계신 아버지와 이 땅에서 인간이셨지만은 교통하고 계셨던 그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은 삼 일 동안을 아버지를 못 보시고 천국 기운이 끊어진 상태를 견디지 못해서 땀에서 피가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잘 살아보기를 원해요. 세상이라는 것에 대한 긍정 오류, 이것이 바로 승자의 저주와 같이 모든 사람이 이 세상에서 승리하고 이 세상에서 성공하고 형통하겠다고 뜁니다. 그것이 승자의 저주인 줄도 모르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겪으신 이 괴로움의 이유를 우리가 알고 이 세상을 바라보고 근본적인 긍정 오류에서 이 세상에 돈 많이 벌면 행복해, 무병장수하면 행복해, 형통하면 행복해, 이런 긍정 오류에서 아예 완전하게 벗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에서는 일 등 해도 일 등의 저주요, 승리해도 승리의 저주일 뿐입니다. 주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 마음이 세상에 대해 죽고 아버지께로 갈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그렇게 괴로워하신 저주의 상태에 익숙해져서 저주의 상태를 좋아하고 저주의 경계 안에서 성공하겠다고 발버둥치는 긍정 오류의 삶을 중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